안녕하세요, 유튜브 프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스튜디오 공개 영상입니다. 스튜디오 언제 공개할 거예요? 많이 물어보셨는데 아직 인테리어나 저희가 그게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조금 늦어진 점 음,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대 서교동 쪽에 작게 스튜디오를 오픈을 했고요. 이제부터 스튜디오를 보여드릴 텐데 조금 막 어, 좀 도끼도끼하네요. 자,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은 전체적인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이렇게 일반적으로 딱 둥글게 싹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딱 이제 원래는 딴 거였는데 토글로 바꿨어요. 그냥 일반적인 그냥 흰 색깔 그거 있잖아요. 그냥 가정집에 쓰는, 아니 사무실에 쓰는. 근데 저희가 좀 어, 이렇게 좀 메탈 느낌의 어, 토글로 바꿨고, 요거는 이제 일 층에서 왔을 때 간지. 아, 여보세요? 하면서 여보세요? 아, 누구 오셨어요? 택배세요? 아, 뭐 이러는 거. 요런 게 또 사실 좀 간지거든요. 그쵸? 어, 요 어, 전화기. 예.
줄 거라 그래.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리 직원들 잘 쓰라고, 우리 편집자 동상들 잘 쓰라고, 살 거면 바로 다 있습니다. 흡입력 좋고 청소 핑계 못 대도록, 아 뭐 형 뭐 청소가 잘 안 돼요, 청소기가 구려요, 뭐 이런 말 안 나오게끔. 그리고 쭉 보게 되면 냉장고, 냉장고 굉장히 감성 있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어, 술. <laughs> 어. 뭐 테라 협찬 아닙니다. 광고주님 보고 계시나요? 이 정도면 솔직히 저 협찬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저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테라 사랑합니다. 그 요거는 이제 여기 딱 휴식 공간을 만들 수 있게 마련해 놓은 건데 아직 다 안 됐어요. 그래서 콜맨 요 커너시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요 의자 굉장히 감성적이고 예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안에다가 요거 하나 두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위에 이렇게 조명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광량이 많이 필요해서 다 싹싹 깔았어요. 조명만 해도 백만 원이 넘게 들었고, 또 스튜디오를 하게 되면은 전동 색지가 필요합니다. 요거는 혹시라도 크리에이터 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는 이제 유쾌한 생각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다른 업체도 많은데 사실 유쾌한 생각이 좀 믿고 살 수 있고 편해요. 전동으로 싹싹. 저 이제 미러리스 카메라랑 스탠드 튼튼한 걸로 사가지고 어 이제 고장나는 일 없도록, 편집하는데 막히는 일 없도록 하고, 이런 건 저 모니터링 카메라 카메라 딱 연결해서 모니터링하고, 그다음에 이런 거 에어컨 에어컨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배관 그것 때문에 진짜 많이 들었는데 요게 진짜 한 저거 두 개 합쳐서 사백이 넘게 들었습니다. 와, 에어컨 진짜 비싸더라고요. 숨겨진 공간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옷이 있습니다. 행거는 파이프 행거를 사용을 했고, 옷은 제가 또 따로 찍어서 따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편은 이 편으로 나눠서 보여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는 rack, 아직 끝 뜯지 않은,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그냥 잡다한 거 때려 박는 곳이에요. 그래서 커튼을 이렇게 해서 딱 치게 되면은 어 이렇게 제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거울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 컨텐츠도 찍고 하려고 큰 거울을 선물을 받았어요. 요건 또 스튜디오 선물이라고 해서 친한 형한테 선물을 받아서 어, 형 감사합니다. 요것도 잘 쓰겠습니다. 아, 겨울님 이게 끝이에요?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저희에게는 아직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잘 보세요. 아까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렇게 쭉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쪽 공간에 문을 열게 되면은 안쪽 공간을 저희가 나눴습니다. 편집자 친구, 직원 친구들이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요런 간지. 요거는 이제 슈부제라 그래서 이제 투명 신발 케이스예요. 그래서 모자도 이렇게 종류별로 넣을 수 있고, 원하는 신발을 정리를 해서 한 번에 싹싹 꺼낼 수 있고, 인테리어용으로도 간지가 나거든요. 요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슈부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니까 한 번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이렇게 많이 없어도 돼요. 신발이 뭐 다섯 개, 뭐 열 개 이렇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열 개 이렇게만 쌓아놔도 깐지 나거든요. 요거는 이제 우리 어, 소윤이가 이제 스튜디오 한다고 또 선물해준 꽃입니다. 어, 예쁘죠? 어, 이것도 절대 안 썩게 잘 할게요. 고마워 소윤아. 이제 신발 코너로 딱 들어가서 쓱 지나가게 되면은 여기는 저희 이제 편집자 친구들이 생활하는 공간. 근데 저희가 이제 편집자가 세 명인데 두 명은 이제 자택근무를 또 원해서 두 명은 여기 집 근처에서 재택근무를 할 생각입니다. 거의 뭐 구글이에요, 그쵸? 그래서 컴퓨터도 편집하기 좋은 걸로 맞춰주고, 모니터도 와이드 모니터로 싹 맞춰준 거고, 요거는 겨울용으로 지금 걸어놓은 건데 안쪽에도 있어요. 이런 건 다 이제 플리마켓 때 뭔가 컨텐츠를 만들려고 일단 보관만 하고 있는 상태고, 플리마켓 때 겨울 가을 제품을 한번 싹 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컨텐츠로서 어, 한번 찾아볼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원하셨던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가을 겨울에 어, 플리마켓 컨텐츠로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공기청정기. 아주 우리 직원분들 어, 공기가 아주 맑아야 편집을 잘하죠? 공기 안 좋다고 편집 못하면 안 되니까, 그쵸? 예. 그 요거는 우리 필드가 사준 선풍기. 요거 두 대 사줬는데 진짜 예뻐요. 근데 제가 선물 받아서 가격은 정확히 모르거든요. 어, 요 브랜드 건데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진짜 저도 이런, 이런 살짝 메탈 느낌 나는 선풍기 진짜 찾았었거든요. 어, 최고. 요것도 친한 형이 선물해 준 건데 요것도 귀엽죠. 이거는 탁상용 선풍기인데 뭐 벽에도 박을 수 있고 회전도 되는 뭐 그건데, 이거 내가 술 먹고서 인터넷에 팔고 있길래 이거 겁나 싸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편집자 주려고 선풍기가 두 대밖에 없어서 탁상용으로 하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쏴 나오는 건데 가격이 싸요. 할인해서 뭐 육천 원대 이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야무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그 뒤에 버튼이 이렇게 있어서 이게 풍량 조절이 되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여기엔 못 끼네. <laughs> 원래 뭐 이렇게 끼라고 하려고 이렇게 해서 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야무지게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못 껴버리네? 어. 이렇게 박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 자기네 집에 이제 드릴 같은 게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박으면 되겠네. 여기랑 딱 잘 어울리네.
그리고 이걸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요거는 이제 전동으로 걸 수 없어서 수동으로 건, 걸었는데 이제 방송하는 뒷 배경입니다. 수동 요것도 유쾌한 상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폴대로 되어 있어 설치하는 방식으로 설치를 했고, 그래서 뭐 색지도 많이 교체가 가능하더라고요. 유튜브나 이런 거를 하실 분들은 구로 쪽에 있는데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컴퓨터 투 모니터로, 그 다음에 조명 그렇게 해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제 옛날에 이제 악기를 쳤어가지고 잠깐 빌려. 아, 슬리퍼. 우리 직원 슬리퍼거든요. 요거는 노리타케 뉴발란스. 이게 하계 슬리퍼. 요게 이제 타미힐피거 동계 슬리퍼. 예쁘죠. 그래서 하계 때는 요거 신고 동계 때는 딱 요거 신어가지고 깐진하게 어, 근무하라고 딱 요거 딱 준비했고요. 어, 자, 이렇게 새로 오픈한 편집자 친구들이랑 저랑 같이 스튜디오 공간을 보여드렸는데, 이 모든 게 다 제가 몇 년 전부터 개인 방송을 하면서 하고 싶었던 거였고, 여러분들이 저를 제 컨텐츠를 많이 좋아해 주신 덕분에 할 수 있었다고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좀 그런 고민들이 많았어요. 나는 광고 자체를 진짜 예전부터 정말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 뭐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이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로 고르고 골라서 협찬을 받거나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정말로 진짜 그냥 단순히 돈 때문에 욕심이 나서가 아니라 이렇게 스튜디오도 마련을 하고 이제 편집자들 급여도 주면서 이런 게 좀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저 이런 걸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광고 자체도 진짜 고르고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이 가능한 것, 소개가 가능한 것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진심이니까 좀 알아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스튜디오 준비를 하면서 잠깐의 휴식기도 가졌어요. 왜냐면 앞으로 어떻게 컨텐츠를 해야 될까, 컨텐츠를 이대로 해야 될까 라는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어, 일전에 했었던 컨텐츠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어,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많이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자 어, 생각을 많이 했고, 이제 편집자 친구들과 같이 열심히 컨텐츠를 만들려고 새로운 방식, 조금 더 나아진 방식으로 어, 접근하려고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조금 더 적응해 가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아직은 좀 부족할 수 있지만 좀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컨텐츠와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알찬 컨텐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옷이라던가 액세서리, 모자, 신발 같은 드레스룸 영상은 이 탄에서 만나보도록 합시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 유바.